Des Brophy. 현재 영국에서 활동 중인 Des Brophy는 자국은 물론 유럽 전역과 미국에서도 인기가 높은 작가다. 평범한 일상을 따뜻한 시선으로 경쾌하게 표현하는 것이 Des Brophy의 가장 큰 특징이다. 열여섯 살에 영국 왕립공군에 입대해 십이 년간 아프리카 중북부와 동남아시아, 인도양의 몰디브 등 세계 곳곳에서 군 복무를 하며 오일 페인팅과 수채화 페인팅을 배우기 시작했다. 그는 귀국 후 셰필드 경찰서에서 이십이 년간 일하며 사람들의 행동을 더욱 가까이서 관찰할 수 있었는데, 가만히 관찰하다 특징적인 요소가 나타나면 그것을 자신만의 흥미로운 캐릭터로 재해석했다. 그렇게 Des Brophy는 긴 시간을 들여 자신만의 독특한 화풍을 완성해갔다. 경찰로 근무하면서 무엇보다 술집 등에서 주정뱅이들의 모습을 자주 마주한 작가는 그녀의 행복한 칵테일과 같은 그림을 통해 영국 펍 문화를 풍자하기도 했는데, 주로 뒷모습을 그려 뒤태 화가로도 불리던 작가의 진면목이 드러나는 작품이라고 할 수 있다. 바다와 물을 좋아한 탓인지 Des Brophy의 그림에는 유독 비오는 날의 풍경이 많다. 뒤뚱뒤뚱, 퐁당퐁당 빗물을 피해 걷는 이들의 경쾌하면서도 우스꽝스러운 몸짓은 노년이란 시기가 이처럼 푸근하고 귀여우며 사랑스러울 수 있음을 보여준다. 작가는 노년의 일상과 즐거움, 사랑을 작품 안에서 담백하게 보여준다.